다 오셨나? 네. 3, 2, 1, 조닌.
있네 바로 위에. 오른쪽 바로 위에 있음. 오른쪽 위에.
예.
앵테 한 파티.
예.
바로 있었음.
스톱. 스톱.
있음 있음 있음.
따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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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요.
8번 9풀 9풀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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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오시, 오시, 오시.
오시. 9풀 9풀 9풀.
오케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5, 4, 3, 2, 1, 여기.
Spread spread spread.
아, 오케이, 계속 들이대, 들이대, 들이대. 들이대, 들이대.
한 명 따야 돼, 한 명 따야 돼.
들이대, 들이대.
한 명 딸피. 걔 딸피.
들이대, 들이대, 들이대. 바닥 켰어, 바닥 켰어. 얘 힐, 얘 힐러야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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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쿨 기다려, 쿨 기다려, 쿨 기다려, 쿨 기다려. 이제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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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쿨 기다려. 5, 4, 3, 2, 1, 여기, 여기, 여기 박아.
장 드시고 장 드세요. 장 장 장 장 장. 장 드시고. 장 드세요.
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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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장 장 장 장 장 장 장.
저, 진정 빨아. 죽여, 죽여. 위에 진정 힐러 있다.
예, 인간이, 인간이, 인간이.
일단 힐, 공드림 힐러.
빠질게요. 저 빠질게요, 저.
가져 켜, 가져 켜. 진정, 진정 써, 진정 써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가져 켰어?
동돈이 힐. 동돈이 힐.
오케이, 5, 4, 3, 2, 1, 여기. 받아, 받아. 죽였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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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왜 사우스로 빠져, 사우스로 빠져, 사우스로 빠져.
아, 레트가 루팅한다.
사우스로 빠져.
레트가 루팅한 듯?
에, 그래요?
예, 저 한 명이 루팅하고 있네요. 하고.
어딨어? 없는데?
아까 한 명이 키 다른 애가 땄음.
아, 펜 바꿔요?
다 땄음?
예.
네.
어.
얘네 아까 걔네인가 또?
뭐 언제 추측이?
콩풀이던데 애들?
아, 구풀 있었어요.
아, 이거 자, 오케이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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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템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진정.
근데 쟤네도 우리 먼저
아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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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우리 먼저 봤는데.
아, 얘 왜 이렇게 집착거려, 이거?
잡아요. 같이 옆에.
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얘, 나 애들 안 봐. 왜 안 보는 거야, 이거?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, 이쪽 쭉 빼, 쭉 빼봐.
아니?
이쪽으로 쭉 빼봐. 오케이. 이쪽으로 와요, 이쪽.
집중합시다, 집중. 오케이, 나이스.
쟤들을 우리 먼저 봤는데 왜 안 우리를 대비 안 하고 몹을 잡고 있었지? 이상하네.
바닥 깔면 안 돼요? 아이씨, 존나 띠껍네, 이거.
이해가 안 되네.
<laughs>
모비. 건물.
동동이 죽을 뻔. <laughs>
아, 근데 죽을 뻔했어. 아, 얘 뭔데 이 지척거리지, 이거?
아니, 힐 주려고 했는데 다 피해.
이분 뭐야?
<laughs>
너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힐 못 줬어요.
오케이. 저희, 다시.
어, 오 시켰나?
예.
네, 어시켰어요.
켰죠.
켰습니다.
아, 저희 그냥 아, 오케이. 저 뱅킹 하러 가시죠. 오케이. 뱅킹. 옷이 안 풀게요 이번에는. 그냥 가요. 두 번 켜요 그냥. 이따. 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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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.
괜히 억울하겠다.
에어 에어. 아니 아니.
쟤들 아까 저 온 애들 같은데?
말 그냥 말 뱅킹해. 후방이 있어가지고 후방이 길어서. 아니다. 그럼 다 거리를 줘야 되잖아. 그것도 번거로운데. 아니 오뱅킹 좀 약간 위험하긴 해 이거. 여기 필드야. 그냥 말 가서 말 가시죠 말. 말. 아니 뭐야 저장 돈 저장? 아이고 이제 뭐 볼 필요도 없겠다.